날 새롭게 하네. 기적의 이벤 He makes my time go.
안녕. 여러분, 혹시 JP가 사역 끝나고 게임하시는 건가요? 여러분, 혹시 JP가 사역 끝나고 게임하시는 건가요?
저 쉬고 있었어요.
신기하네. 밥 아저씨. 얘가 쓰러져서 고치고 있어요.
한번 보세요. 확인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헉, 너무 예뻐, 우리 JP.
이게 나 아니면 옆에 가는 게 나?
아니 그걸 왜
이게 뭐야? 아, 문이구나. 문구구나.
되게 요양하시네요.
약간
누구시죠?
저 예빈이에요.
누구시죠?
세상에서 세상은 그리스도인을 이상하게 여기고 비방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그들이 이에게 자신의 상대 모습을 이실직고하며 심판받을
주님 오늘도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내일 사역하는데 주님 잘하는 대로 힘내시게 하여 주시고 운전하시는 분들께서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막히지 않게 도와주시고 예수님.
주의랑 자본주의 나왔잖아. 그냥 그럴 수도 있지라는 마인드. 그러니까 확실히 그건 죄인데 그냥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는 거야. 예를 들면 동성애도 확실히 그건 죄야. 물론 그 사람들이 정죄하는 나도 죄인이니까 우리가 비난하고 막 그러면 안 되지만은 그건 확실히 죄인데.
육체로는 사람의 심판을 받는다는 뜻은 육체로는 세상의 평가가 판단을 받는다는 의미라고 세상의 평가에 주눅들지 말고 하나님을 더 담담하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말씀 계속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세상이 이렇게 우리를 비방하는 행동 자체가 결국에는 나 지옥 갈 거랑 비슷한 의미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아예 버리고 있는 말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세상의 이런 말과 행동을
예배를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을 너무 속상했습니다. 과거에서 섬기는 것이 나에게 고난이 찾아와도 주님이 고난 받으신 것을 되돌아보면 더욱더 주님의 사랑이 느껴질 것.
바라고 그런 게
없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믿는 사람들 안에서 저는 많이 요즘 깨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똑같지만 조금 더 내가 더욱더 이 사람들보다 더 정죄하지 않고
하나님을 따라 사는 건데 바로 이 달리고 일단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56쪽에서는 이 이제 받으셨으니 우리도 같은 마음, 같은 사랑을 잊지 않고 마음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
꺾여요.
저희 지금 편의점을 가고 있거든요. 물이랑 좀 맛있는
그 용재 오빠 몇 살이시죠?
저요?
네.
뜨문다.
아이들을 잘 이 늦은 시간에 지켜줄 수 있겠죠?
네, 이거 봐봐요. 이게 맞아요?
예수님께서 지켜주신.
맞아.
근데 지금 시간이
지금 이게 맞나요? 조심해서 다녀. 알았지?
맛있는 젤리도 사오겠습니다.
전화하면서 가야 돼, 알았지?
네, 안녕히 계세요.
조용히 하고.
놓고 이렇게 딱딱딱 하면은 열어줘요.
떠들지 말고.
나가서 왼쪽으로 나가요? 네. 그럼 바로 CU가 있어요.
바로 앞에 있어.
왼쪽으로 가서 오른쪽 가고.
아, 그리고 참고로 자의로 나가는 건가? 너무 나가고 싶대. 고맙다. 덕분에.
알겠어. 바이.
잠시만요.
뭐죠?
제가 할 때마다 거절하시잖아요.
너무 웃겨.
여기 치였어?
너무 웃겨.
제가요. 로비 선배님한테 flirting을 했는데요. 안 받아주시네요. 그러면 제가 예빈 팀장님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빈 팀장님, 이 부분은
정답을 포기할게.
네, 예빈 팀장님 사랑해요.
포기할게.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아정이에요. JP 아정이에요.
로이야, 잠옷이 너무 예쁘지 않아?
지금 사역 끝나고 숙소 와 있는데 이제 씻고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잠이 안 와요. 지금 로이 코치님.
없어요.
응. 안녕하세요. 모니터 하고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외모 차! 외모 차! <laughs> 네, 영재 선배님은 막 씻고 나오셨어요.
개운하겠다.
너무 개운해요.
로이 씨도 자리.
너무 개운해요.
너무 개운해요.
저희 토크토크 해볼까요?
좋아요. 척척. 내일 9시 반에 이제 포천 갈 준비를 하는데 많이 기도해 주시고 내 사역을 잘 마칠 수 있도록 화이팅! 너무 기대가 됩니다. 사역.
머리 이상해.
딱 여기 맞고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안녕. 저희가 토크를
공연은 무슨 내용이죠?
좀 좋진 않은 내용이 좋지는 않아요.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무슨 내용이지?
아정 씨와 용재 씨와 함께 토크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뭔데요? Q&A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게 있나요?
네, 각자 질문을 돌아가면 로이코치님.
지금 질문이 들어왔어요.
네.
혹시 세 명, 세 치은 혹시 남매인가? 아, 남매는 아니고요.
남편 아니고요. 저희는 닮았다는 소리 좀 많이
아니고요.
아니요, 많이 남매.
듣죠. 놀랍게도 동갑.
귀에 보청기가 아 그거 뭐라 그러더라? 그거 뭐라 그러더라?
달팽이관.
효청장치.
도청장치가 있어요. 도청장치가 도청.
아니에요.
잠시 방송 사고가 있었습니다. 방송 사고가 있었습니다.